할렐루야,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주의 말씀은 에스라서 6장 1절로 12절까지의 말씀을 통하여 더 확실하게 이루어지는 일들 이란 제목으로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는요, 지나간 역사에 대한 조사를 통해 성전 재건에 대한 합법적인 사실들이 밝혀지면서 다리오 왕은 예루살렘 성전 건축이 효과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한 절 한 절씩 읽으며 같이 나눌까요? 먼저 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에 다리오 왕이 조서를 내려 문서 창고 곧 바벨론의 보물을 쌓아둔 보물 전각에서 조사하게 하여 메대도 악메다 궁성에서 한 두루마리를 찾았으니 거기에 기록하였으되 고레스 왕 원년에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대하여 이르노니 이 성전 곧 제사 드리는 처소를 건축하되 지대를 견고히 쌓고 그 성전의 높이는 60규빗으로 너비도 60규빗으로 하고 큰 돌 세 켜에 새 나무 한 켜를 놓으라. 그 경비는 다 왕실에서 내리라. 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하여 바벨론으로 옮겼던 하나님의 성전 금, 은 그릇들을 돌려보내어 예루살렘 성전에 가져다가 하나님의 성전 안 각기 제자리에 둘지니라 하였더라. 아멘, 아멘. 하나님은 짙은 먼지에 가려지고 닳아 헤어진 문서 속에서 잊힐 뻔한 이야기를 되살리시는 분이십니다. 메대지방의 한 궁에서 오랫동안 잊혀진 고레스 왕의 조서가 발견되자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고 하는 그 내용과 함께 그에 따른 경비까지도 왕실에서 지원하고 성전의 그릇도 전부 예루살렘으로 돌려보내어 제자리에 두라는 내용이 확실하게 사실로 증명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은 이미 지나간 일들과 깊게 묵은 기록물 속에서도 살아 넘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맞는 일을 추구할 때에 하나님은 뜻밖의 사람들과 뜻밖의 사물들을 통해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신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고레스 왕의 조서는 유다 민족에게 매우 중요한 기록으로서 반드시 찾아야 할 기억이었습니다. 유다의 오늘을 구원할 지난 날들의 이야기가 바로 그곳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과거에는 현재를 도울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것이에요. 어제 역사하신 하나님이 오늘도 여전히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과 존재는 과거의 역사를 바탕으로 두고 앞으로 더 나아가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매일매일 성경을 읽고 말씀을 묵상하는 것도 과거의 도움을 받아 오늘 여기서 새롭게 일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해 나가는 일이라는 것이에요. 오늘도 과거에 능하셨던 그 하나님의 말씀이 기억되어지고 상고되어지고 마음에 새겨짐으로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서 반드시 역사하시고 이루시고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일들이 우리 삶 속에 차고 넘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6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제 유브라데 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너희 동관 유브라데 강 건너편 아바삭 사람들은 그곳을 멀리하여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막지 말고 유다 총독과 장로들이 하나님의 성전을 제자리에 건축하게 하라. 내가 또 조서를 내려서 하나님의 이 성전을 건축함에 대하여 너희가 유다 사람의 장로들에게 행할 것을 알리노니 왕의 재산 곧 유브라데 강 건너편에서 거둔 세금 중에서 그 경비를 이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주어 그들로 멈추지 않게 하라. 또 그들이 필요하러 하는 것 곧 하늘의 하나님께 드릴 번제의 숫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과 또 밀과 소금과 포도주와 기름을 예루살렘 제사장의 요구대로 어김없이 날마다 주어 그들의 하늘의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물을 드려 왕과 왕자들의 생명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라. 내가 또 명령을 내려놓으니 누구를 막론하고 이 명령을 변조하면 그 집에서 들보를 빼내고 그를 그 위에 매어 달게 하고 그의 집은 이로 말미암아 거름더미가 되게 하라. 만일 왕들이나 백성이 이 명령을 변조하고 손을 들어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을 헐진대 그곳에 이름을 두신 하나님이 그들을 멸하시기를 원하노라. 나 다리오가 조서를 내려놓으니 신속히 행할지어다 하였더라. 아멘, 아멘. 네, 매우 중요한 순간마다 우리 하나님은 거침이 되었던 모든 악조건들을 변화시켜서 거침의 길로 이끌어 주십니다. 닷드내의 의심 어린 추궁과 다리오 왕의 꼼꼼한 조사는 성전 건축의 거침이 되는 문제로 보였지만 오히려 이를 통해 성전 건축에 필요한 모든 자원까지 제공받는 상황으로 역전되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를 번거롭게 하고 힘 빠지게 하는 요소들이 도리어 우리가 더욱더 당당히 나갈 수 있게 만드는 든든한 발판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언제든지 상황을 변화시켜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게 하시는 약속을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리오 왕은 성전 건축을 적극적으로 지원하면서 예루살렘의 제사장들에게 자신의 왕실과 나라를 위하여 기도해달라고 또한 부탁까지 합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도 교회의 존재 이유를 이웃의 안녕을 빌어주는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존재가 이웃의 안녕이 되는 선물처럼 느껴지고 있는지 우리의 삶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믿지 않는 사람도 하나님의 백성은 이웃의 안녕을 위해 돕고 또한 반드시 유익한 존재라는 것을 인식하고 믿고 신뢰하고 있는데, 나는 정말 그들의 선하고 아름다운 도움이 되는 존재로 살고 있는지 다시 한번 돌이켜보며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 속에 더욱더 이웃을 위하여 기도하며 그들에게 선한 것들을 보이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어려운 상황들을 변화시켜 새로운 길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날마다 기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사오니 오늘도 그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기대하며 끝까지 끝까지 기다리고 인내하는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거룩한 하나님의 뜻이 우리 삶 속에 풍성히 일어나도록 역사하시고 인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